금요경마 일경주 국육 등급 천삼백 별정경주에 출전할 이십 조 그레이트 톱 국육군 마필입니다. 앨리스 마린 국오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꾸준하게 걸음 상승된 컨디션을 보여주는 마필로 구보시 걸음의 활기 및 파워감 더욱 좋아 보입니다. 직전 경주 초반 강공으로 선행 일술한 전개 속에 힘실린 탄력 속 막판 밀리긴 했지만 근성 있는 모습으로 후착 접전을 펼쳤던 마필입니다. 직전 대비 확실히 강도 올려 스피드 보강하고 기본 걸음 확실히 보여주나 전지가 조금 높은 감은 있지만 순발력을 비롯한 기본 걸음을 보유한 주폭이 좋은 마필로 정상 출전 주기에 훈련 상태의 양호에 입상 가능해 보입니다. 금요경마 이경주 국육 등급 천삼백 별정경주에 출전할 구조 하늘폭풍 국육군 마필입니다. 바벨 트로페오 국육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걸음 활기 매우 호전된 모습에 충실한 강한 훈련 무난히 소화해 전력 향상 기대할 조교 상태 양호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선행의 발빠른 전개 속에 능력 잠재된 좋은 탄력으로 데뷔 후 첫 입상에 성공한 마필입니다. 초반 스피드는 발휘하나 확실한 주무기가 없어서 데뷔 후 연속 강자팀에서 기복을 보였지만 경주를 치를수록 힘도 좋고 근성이 좋아져 오 등급까지 무난히 올라갈 마방 기대치 있는 마필로 판단됩니다. 금요경마 삼 경주 국육 등급 천이백 별정경주에 출전할 이 조 최강 트리플 국육군 마필입니다. 서기 초원 국육군 마필과 동반 훈련 시 안정된 주행 속에 주폭 전환 상당히 부드러웠고 긴 구보에 이은 속보시 걸음 경쾌하고 탄력 좋아 보입니다. 직전 경주 삼 선 외곽 전개 이후 막판 후착 경합 속에서 아쉬움을 남긴 결정력 면에서 한타 부족했던 마필입니다. 소속 쪽에서 작정한 듯 강훈련 시 구보량 늘리고 근래 들어 가장 훈련 강도를 올렸는데 무리 없이 소화하며 의지 있는 훈련 내용이라 관심 가져야 할 마필입니다. 금요경마 사경주 국 오 등급 천이백 핸디캡에 출전할 십사 조 동남 강타자 오군 마필입니다. 이번 훈련 시 매우 경쾌해진 걸음에 약구보 길게 하며 지구력 보강에 직전 이상 뛰어줄 상태 호전시에 뚜렷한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양호한 출발에 잡고 중위권 전개 이후 종반 경합 속에 한 발 부족해 고전했던 마필입니다. 마방 기대치가 높은 마필인데 악백기가 있어 기복을 보이고 있지만 폭발력과 근성 갖춰 현궁 경쟁력 충분하다는 판단입니다. 다소 무딘 주행이 한결 가벼워지기 시작하면서 변화가 찾아온 마필로서 순수 상태는 직전 이상이 분명해 보여 입상 기대됩니다. 금요경마 오경주 국오 등급 천삼백 핸디캡에 출전할 이조 마더 축제 국오군 마필입니다. 서기 플래시 국 삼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걸음 활기 매우 호전된 모습에 충실한 강훈련 무난히 소화해 전력 향상 기대할 상태 양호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선행 후 힘 안배한 최적 전개했음에도 종반 한 발 부족 보이며 동일거리 인기 끌고 승급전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입니다. 꾸준하게 자기 걸음은 뛰는 마필로 상대가 관건인데 편성 적당해 가능성 있어 입상 기대치 높은 가운데 외적인 컨디션도 너무도 좋아진 모습이기에 경쟁력 충분해 보입니다. 금요경마 오경주 국오 등급 천삼백 핸디캡에 출전할 칠 조 크레솔 히어로 국오군 마필입니다. 이번 훈련 시 강구보 위주로 길게 스피드 보강하는데 직전 대비 마필 스스로 뛰려는 의지도 충만하고 상태는 더욱 좋아 보입니다. 직전 경주 초반 타임은 늦었지만 추입 시 좋은 탄력에 종반 선두 경합 이겨내는 확실한 잠재력을 보였던 마필입니다. 데뷔 이후 초반 스피드 부족으로 인해 자리 밀리며 기대만큼의 걸음을 발휘하지 못했던 마필이지만 훈련 시 힘이 차면서 호전세를 보이고 있기에 기대치를 높게 가져갑니다. 금요경마 칠 경주 혼합 사 등급 천육백 핸디캡에 출전할 사 조 캐치더 드림 국사군 마필입니다. 라임트리 국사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기수 직조로 강구보 마무리하며 전력 다지는데 주행 안전된 모습 속에 탄력이나 상태 더욱 좋아 보입니다. 직전 경주 선행 일순환 강공이었지만 끝 탄력감 좋아 확실한 능력을 과시하며 우승으로 승급한 마필입니다. 혈통적으로도 기대를 했고 이에 걸맞는 걸음도 상당히 좋은 가운데 상대 강해졌지만 낙관해도 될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의 양호 마필입니다. 금요경마 팔 경주 국사 등급 천팔백 핸디캡에 출전할 삼십일 조 블랙 펠컨 국사군 마필입니다.
킹드래곤 삼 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걸음 활기 매우 호전된 모습에 충실한 강훈련 무난히 소화해 전력 향상 기대할 상태의 양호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출발이 늦었고 타 마필의 방해로 후미 외측선 파고들며 순위 끌어올린 뒤 추입 시 비교적 주행 안정된 모습 유지한 모습 속에 늦추입으로 연속 인기 끌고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입니다. 완성도 면에서는 아직 부족한 감이 있지만 변화 뚜렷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 그만큼 앞으로 성장해 나갈 가능성이 남아있는 마필로 판단됩니다. 금요경마 구경주 국 삼 등급 천사백 핸디캡에 출전할 팔 조 오늘 이 순간 국 삼 군 마필입니다. 직전 대비 길게 끌어주며 탄력과 스피드 보여주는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 전개가 관건이지 상태는 더욱 좋아 보입니다. 직전 경주 출발 시 샌드위치 되면서 중위권에서 한 템포 빠른 전개 속 종반 탄력 우수한 모습으로 막판 근성을 가시했던 마필입니다. 각질상 중거리가 유리할 것으로 보여지기에 좋은 활약 펼칠 것으로 판단됩니다. 힘이 차면서 상태 호전세 보이며 주행력도 끌어올리고 있어 전력 상승세 보일 연투 가능한 강단 마필입니다.